아, 예. 어디로 가야 되지? 조금씩 기억나고 있어.
그냥 직진.
이 동네가.
어.
이 추울 때 티켓팅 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야.
맞아.
<laughs> 아니, 나는 별 생각 없었거든?
어.
근데 여기 오면서 약간 심장이 약간 저릿저릿했어.
나는 어, 어제부터 이랬어.
오랜만에, 오랜만에 느끼는 그 저릿저릿함이야.
어. 어.
난 긴장 안, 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했다.
어. 약간 잘못 안 했는데 뭐 잘못한 것처럼 심장 콩땅거리는 거.
어, <laughs> 맞아, 맞아. 맞아. 아, 나 뭐였지? 나 뭐였을까? 칠 분 남았어. 좌석이 안 풀렸는데? 아니, 좌석이 일도 없는데요? 안 돼. 아, 망했어.
오늘은 익스플로러가 빠를까 크림 한 번만 타.
아무도 몰라.
근데 이거 진짜 로그아웃 방법 막혔다. 티가 되게 많다.
팔 분 남았어. 이 분 남았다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하나, 둘, 셋.
어이.
이거 맨날 선생님 안 오시냐고.